환승연애4 최종 커플 스포가 떠서 커뮤니티에서 난리가 났는데요. 내용을 살펴보면 사진은 유식과 현지인 것 같고 일본 촬영이라는데 최종 선택 전 데이트 아니면 최커 영상이라고 보입니다. 저기서도 찍고 해변에서도 찍고 일반 데이트 같지 않았다는데 스포 사진이 일본 오키나와나 도쿄 해변에서 찍힌 거라면 이는 최종 선택 전 데이트나 최종 커플 영상으로 유력하다고 볼 수 있는데 계속 끊어서 찍어서 드라마 촬영인 줄 알고 중국인이 유월 십구일에 올린 거라고 하는데 영상도 있다고 합니다. 환연은 지금 사 화까지 나왔는데 십구 화 이십 화 나올 중요한 내용 사진이 벌써부터 스포돼서 망했다는 분위기인데 저 둘이 끝까지 엮이는 건 맞는 것 같고 아마 환승 커플 유력 후보라는 추측이 우세합니다. 환연 최종 데이트는 보통 제주도지만 이번 시즌은 일본으로 바뀐 듯하고 시즌사부터 속도감 있는 전개를 강조했으니 여행지 변화는 충분히 가능하고 드라마 촬영인 줄 알았다는 증언은 실제 촬영 현장 목격담 같고 중국인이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구일 올린 사진은 촬영 시기와도 맞아떨어져 강력한 스포는 맞는 것 같습니다. 환승 커플 유력하다는 것은 환승연애 패턴상 장기연애 커플은 재회보단 환승이 많았고 유식이 프리랜서 바쁜 생활로 민경과 헤어진 서사라면 매기녀의 새로운 바람이 매력적일 수 있다는 반응인데 웹 기사에선 매기녀 등장에 혼란, 환연 타이밍이라고 타이틀이 떴는데 반대 의견으로는 초기 예측 틀릴 수 있고 민경이 유식 매기 데이트 알자 기분 안 좋더라고 솔직히 말하는 게 이게 재회 flag일 수도 있다는 것인데 하지만 전체 흐름상 환승 쪽으로 무게가 실리는 건 사실입니다. 만약 이 스포가 맞다면 후반 스포가 빨리 유출된 듯하고 중국인 촬영 영상이 올라오면 신뢰도가 더 높아지지만 편집으로 다를 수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.